밤 열 시에 덤프트럭을 사달래서 휴지심으로 만들어봤어요. 오늘의 놀이쿵 시작합니다.
덤프트럭 안에 뭐 들어있어요?
빈 상자 또는 휴지심 필요하고요. 커터칼, 테이프, 미니 붕붕이가 필요해요. 휴지심을 위아래로 접고요. 그 다음 양쪽 다 통 모양처럼 안으로 접어주세요.
덤프트럭.
한쪽 면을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된답니다. 짜잔! 다 자르지 않는 게 포인트고요. 테이프로 양쪽 막아주고 자동차에 붙여주면 완성!
안녕하세요.
휴지심 덤프트럭이 조금 작다면 빈 상자로 만들어 볼게요.
네.
상자를 먼저 뜯어주시고요. 그리고 뒤집어서 붙여봅니다. 아까처럼 자르고 꾸미고 붙여주면 끝! 완벽할 수 없는 덤프트럭이지만 함께 만드는 순간이 값졌어요. 목요일은 놀이쿵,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!